우선 지금 만들어야 되는 게 요거죠. 변경 버튼을 눌렀을 때 이렇게 바뀌게끔 하면 됩니다. 가장 먼저 console.clear. 이제 console.clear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콘솔에다가 어떤 로그를 남길 때 console.log 이런 식으로 남기는데 우리가 이 로그를 남길 때 계속 이게 실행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1하고 1, 2, 그다음 1, 2, 3. 만약에 타자가 느리다 라고 하면은 이런 로그들이 쓸데없는 게 계속해서 남기 때문에 그 기록들을 깔끔하게 지우고 내가 1, 2, 3만 최종적으로 보였으면 좋겠다 라고 할 때 console.clear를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존의 거, 그러니까 이런 쓸데없는 로그는 지우고 이제 여기서부터 새로운 칠판에다가 다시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jQuery 불러올 때는 이제 cdn js.com 여기 들어가서 jq 검색한 다음 요거 저는 링크로 불러오겠습니다. script src 탭하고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면 요게 이제 jQuery 불러오는 방법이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jQuery는 이렇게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이제 버튼을 만들고 그 다음 여기에다가 버튼을 클릭했을 때 change background color, 아, background 요거 함수 실행시켜서 콘솔에 실행됨이라는 메시지를 남겨달라고 합니다. 버튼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버튼 이라고 하고 on click을 했을 때 요런 함수를 실행시켜 달라고 하죠. 아직 이 함수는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만들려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function 한 다음 change background 해서 콘솔에다가 실행됨 이라고 남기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이제 클릭했을 때 실행되면 나타나고 있죠. 여기까지는 했고요. 4단계 배경색을 red로 바꿔달래요. 배경색을. 우리 알고 있죠? jQuery 문법 쓸 수 있으니까 조금만 더 키워서 자, 이렇게 한 다음 body 찾아가지고 CSS 중에서 background color를 뭘로 하겠다? 저는 green으로 하겠습니다. Green. 색깔은 뭐 상관없고요. 여러분들이 이게 버튼 눌렀을 때 바뀔 수 있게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는 지금 했죠? 근데 제가 원하는 게 뭐냐면 이 버튼 하나로 컨트롤을 하고 싶은 거예요. Body color를. 그래서 한번 누르면은 초록색, 또 한번 누르면은 다시 흰색, 이런 식으로 toggle이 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그 방법 중 하나가 이제 요게 무조건 정답이다가 아니라 그냥 수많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는 number 변수를 생성을 하는 거죠. 자, var 하고 number 한 다음에 초기값은 0으로 두래요. 0으로 둡니다. 그리고 이 값을 한번 출력을 해보래요. console.log. 그리고 저는 데이터를 출력할 때 그냥 딸랑 이것만 출력하진 않습니다. 자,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출력하지 않고 저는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쓰는 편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왜 이렇게 쓰냐? 사실 뭐 그냥 출력해도 상관없습니다. 데이터는. 근데 나중에 자바에서도 그렇고 지금 여기서도 그렇고 이제 출력해볼 데이터가 많다면 뭐가 뭔지 헷갈리기 때문에 이걸 습관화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런 다음 이제 여기까지 했죠? 넘버 값 출력했고 넘버 값이 증가를 하래요. 증가. 눌렀을 때마다. 증가한 건 어떻게 하면 되죠? 넘버 값? 그렇죠. 플러스 플러스 해서 증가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넘버 값이 0부터 시작해서 1, 2, 3, 4, 5, 6, 7, 8, 9, 10 이런 식으로 바뀌게 할 수 있죠. 그럼 증가하는 값에 따라서 짝수 홀수 나눌 수 있지 않나요? 자, 요렇게 할 수가 있죠. 만약에 넘버를 나눴을 때 그 나머지가 0이다. 그러면 얘는 짝수 아니면 홀수. 그래서 짝수일 때는 green으로, 홀수일 때는 red로, 아니 green으로, 이제 홀수일 때는 흰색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첫 번째 방법.